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찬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스타일링 하는 거는 요새 이제 겨울이라서 또 남자분들 머리 많이 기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리프컷 스타일로 이제 드라이하는 방법. 머리를 말릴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가르마를 설정하고 말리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비벼가면서 말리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타거든요. 너무 이렇게 일직선으로 타는 것보다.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갈라지는 부분이 생기면은 거길 기준으로 해서 드라이를 시작할게요. 먼저 핀셋으로 한번 살짝 나눠주세요. 그러고 나서 롤을 이용해서 이제 드라이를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쭉 당기고 감아주시고, 그래서 충분히 식혀주신 다음에 이렇게 굴려가면서 그냥 빼주세요. 옆에도 살짝 이 핀셋으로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 머리도 그냥 쭉 당겨서 끝에 씹히지만 않게 이렇게 감아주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빼주십니다. 여기가 꼭지점이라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양쪽을 동시에 가져온 다음에 쭉 당기고 앞으로 말아주세요. 충분히 식혀주신 다음에 뺄 때는 그냥 빼는 게 아니라 약간 굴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 모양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뒤로 넘겨 놓은 다음에 이게 저절로 이제 모양이 잡히기 시작해요. 앞머리가 뒤로 넘겨서 말려주고, 제가 앞에만 드라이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옆머리 같은 경우에는 바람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뒤로만 약간만 흘러가게 말려주시면 돼요. 바람을 주면서 이쪽으로만 흘러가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앞머리를 고정시킬 때는 이 손가락을 하나 넣고요. 이 손바닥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얘도 여기 손가락을 하나 넣고 이 손바닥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여기 사이로 제일 약한 바람으로 열을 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그냥 스프레이로 앞머리 쪽에 살짝 뿌려주시고, 요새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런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스프레이 살짝 뿌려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앞머리만 드라이 가볍게만 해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스프레이로 고정을 시켜주시면은 최대한 좀 빠르면서 꾸몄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정도의 스타일링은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